오늘, 오늘 좀 정신 잘 못 차리네요, 남석이 형.
형, 그러다가 아줌마 소환돼요.
아줌마 누구지?
네?
중국집 아,
아,
남석이 형이라고.
아, 남석이 형 모르지.
뭐야, 뭐야, 뭐야?
아, 그때 없었지.
아, 그걸 못 들으셨어?
아.
아, 남석이 형, 그거 들었으면, 들었으면 마음 어렸을 거야. 안 돼, 안 돼.
어디야? 대강만점?
네? 아니요, 그거 아니에요. 빙의 있어요, 빙의. 연기라고 할 수 있죠.
중국집 설거지 아줌마 빙의했어.
난 근데 거의 모임 와가지고 그런 거는 나 말고는 처음 들어봤어.
아, 근데 리,
<laughs> 나, 나 진짜 원래 욕 진짜 모임 오기 전에도 욕 안 했는데.
아, 근데 종수 형이 같이 있었잖아요. 종수 형 앞에서는 쉽지 않죠.
팔, 팔.
이게 너무 조용하다 했더니 그냥 온 세상이 고요한 거야. 차도 안 지나다니고.
아, 코로나 때문에?
어.
야, 이거 무슨, 나는 전설이다 그건가?
그치? 음소거, 음소거.
한약 한 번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와!
아, 나이스 무브.
근육 자체가 이게 너무 피곤하니까.
근데 근데
아웃, 아웃, 아웃.
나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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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
아, 나, 나.
원래 비염 저는 한약 먹고 비염 아니면 형도 정기적으로 침을 맞는 거 같아요.
어, 프리 플랩이 아니야, 저는. <laughs>
아니요, 발목 돌아갈 뻔했어요. <laughs>
왼쪽, 왼쪽, 왼쪽! Good, good.
근데 이거 간장은 이따가 먹으려고 여기 오신 거죠? <laughs>
네? 뭐예요?
가던 두 달에는
귀에다가 간장.
귀에 간장이 있어요?
갔으면 한 번씩 갔어요.
전혀 몰랐는데?
아니, 귀에 묻었으니까 모르지.
여기 성진님 활용해야 돼, 성진. 왼쪽에는 성진님 활용을 해야 돼. 아, 아!
와! <laughs>
어, 성정 나이스.
비 올라 그런다.
안 돼!
괜찮아요. 거의 다 끝나가요.
저희는 번개 맞기 직전에 해요.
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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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<laughs>
성정 괜찮아요?
쏘리, 쏘리, 성조.
꼬레야 괜찮아요?
많이 아파? 아, 약간 오래 걸린다, 좀.
아니, 아까 성정불, 성종은 살을,
Delay 걸린다. 야, 야, 뒤에서부터 시작.
살을 빼면 나을 수도 있어.
군대 있을 때 뒤에
Good, good, good. 오, 나 페이크 쫄았다.
오, 야, 페이크.
야, 성정이 페이크 쫄았다.
야, 진짜.
아, 본인이 속았어.
이게 장난기 많고
오!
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안 나왔어요?
뭐야?
장난기 많고 농담 잘하는 좋아한데
와, 아, 좋다. 조끼팀, 조끼팀! 좀만 더!
그 여자친구 이름이 아름이야? 팔고 다니니까 아름이라고 쓰고 다니냐.
어,
로고 로고 안 그건 몰랐어.
뺏긴 다음에 미시면 안 돼요.
자, 뒤에서부터 시작, 뒤에서.
어,
오케이, 오케이. 플레이, 플레이. 손으로 밀면 안 돼요.
오.
저분 닮았다. 저 김동현. 군대 가는 동현.
멀다. 약간 나이를
네?
자, 플레이, 플레이! 자, 보고, 보고, 보고.
오케이. 만들어 봅시다, 만들어 봅시다. 오케이. 받아주고, 오케이. 아이고, 까비.
어허, 나이스 킵.
와.
저 가운데로 왔는데 이렇게 넘어지네.
낙법, 낙법. 막은 다, 막은 다음에.
나빠, 나빠.
<laughs>
약간 팔로우 스루?
파울, 파울은 아니에요. 파울은 아니에요.
파울 아니에요, 파울 아니에요. 플레이. 아파도 파울이 아닐 때가 가끔 있어요.
호호.
아, 아프신 것 같아.
와!
까비!
와, 아깝다.
농구랑 엔비에이
골 들어갔나요?
안 들었어.
저희 키퍼 교체해주세요, 키퍼.
아, 키퍼 아까 바꿨잖아요, 바꿨잖아요.
바꿨어요?
네.
바꿨어?
네.
아, 아, 엔비에이.
안 들어갔다 그래서.
나 안 들어간 줄 알았어.
졸업하려면
나이스 컷.
어이구.
오, 나이스!
근데 이게 공- 공격들이 많네. <laughs>
급해, 급해. 거쳐서 가, 거쳐서.
세 명이 붙이지 마, 팀에.
오케이, 오케이.
시너지가 나지.
오, 파울, 파울,
어이구, 아이고, 팔, 팔, 팔.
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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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파울. 뒤에서 들어와서 파울할게요. 뒤에서 들어와서.
아이고.
Nice cut.
웅비 도와줄 사람이 없다. 약간 뒤에서 다들 빌드업 하는 거 좋아하네. 어이구.
오!
오, <laughs> 나이스. 괜찮은, 그래도 괜찮은 시도였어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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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컨트롤만 가능했으면.
여기 근데 나쁜 그 저거가 아닌데 아쉽네.
몇 분, 몇 분?
지금 육 분 이십이 초예요.
삼 분 남았어, 삼 분.
파울이야?
파울 아니었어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안 돼!
자, 자, 뒤에서, 자, 자, 자. 자, 삼 분 나왔어요, 삼 분. 자, 빠르게, 빠르게.
<laughs>
비 와, 지금?
웅비, 웅비 혼자 샤워했네.
나이스 패스.
오케이.
이 분, 이 분 후에 끝내요. 두 게임 더 하면.
네.
예.
오케이.
일 분 삼십 초에 끝나요.
예.
오케이.
까비, 까비! 어려웠어, 어려웠어.
와, 나이스.
오! 야, 숨도 못 털었네.
오!
아, 까비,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
어렵다, 어렵다.
뭐야? 조용히 좀 하라는 것 같았는데? 아, 거참 너무 시끄럽네.
너무 시끄러웠나? 네, 조용히, 조용히 좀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적당히 해야지. 뭐, 돈 받고 리액션 하는 사람처럼 겁나 시끄럽네, 약간.
조용히 좀 하겠습니다. 저 일당 바꿔 와가지고.
너무.
나이스!
와!
오!
아니, 정인가, 그러니까, 마음에서 나오는 리액션이야. 방금 조용히 하신다, 이거. 나이스! <laughs>
나이스!
나이스 패스, 나이스 패스! 아, 패스가 좋아.
아유, 쏠쏠. 오케이.
예, 반칙은 아니에요.
네.
하나 합시다, 하나.
굿매너, 굿매너. 매너로 공 주셨어.
삼십 초 끝났어.
오케이.
자, 공 나가면 게임 할게요. 공 나가면.
와, 게임, 게임!
게임!